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어, 날씨는 추워도 우리의 마음은 늘 믿음으로 또 강건함을 유지하시고 또 행복하길 원합니다. 어, 목사의 고민과 또 신자의 고민이 같을 수도 있지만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예배를 드립니다. 그럼 예배 시간에 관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시된 말씀을 전해야 되는 목사로서는 이 말씀을 좀 깊이 내려가서 하나님 말씀의 진리를 좀 전하고 싶다 하는 마음이 있어요. 한 번에 허락된 예배 시간은 늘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주 단위로 끊어가다가 보면은 전체적인 맥락을 좀 읽기도 하고 또 금주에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laughs> 마무리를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이제 본문이 바로 그런 본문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그동안에 좀 전해졌던 말씀들을 정리하는 입장에서 또 다음 주부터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그 본문의 말씀의 서론적인 그런 부분으로 좀 묵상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잘 짜여진 어떤 구조와 맥락이 아닌 것으로 접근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잘 따라와 주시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여러분 혹시 코페르니칸 밴둥이란 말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들어보신 분도 계실 것 같고 들어보지 못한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자, 이 말은 천사백구십오 년에 코페르니쿠스가 그 전까지만 해도 전부 다 사람들이 아침에 눈을 뜨면은 동쪽에서 해가 떴다가 서쪽으로 해가 지니 태양이 또 달이 별이 전부 다 지구를 중심으로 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게 이제 천동설이죠. 근데 가만히 이 코페르니쿠스가 면밀하게 연구를 해보니까 지구를 중심으로 도는 게 아니에요. 이 지구조차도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지동설, 그것을 이제 얘기를 했죠. 자, 그러나 그 당시에 캐톨릭 교회는 이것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코페르니쿠스를 이제 종교재판에 회부를 합니다. 그 당시에 종교재판에 회부가 된다는 것은 그냥 뭐 단순히 <laughs> 잘못했다는 것을 인정하라는 수준이 아니고 생사여탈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이제 재판정에 선 이 코페르니쿠스에게 재판장이 얘기를 합니다. 그대가 지동설같이 그렇게 황당한 해괴한 이론을 퍼뜨리니 그게 사실인가? 만약 당신이 그것에 대해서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하면 우리는 거룩한 신성한 교회 이름으로 판정하고 형벌을 줄 수밖에 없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아시다시피 코페르니쿠스가 생존을 위해서 자기의 이론을 일단 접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재판정을 나오면서 계단을 내려옵니다. 내려오면서 하늘을 쳐다보며 유명한 말을 했죠. 그래도 어떻게 해요? 지구가 태양을 돈다. 그런 유명한 말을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러나 이 일을 계기로 해서 우리는 이미 아시는 것처럼 지구가 태양을 돈다는 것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큰 대전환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이런 큰 대전환이 일어나는 사건들을 Copernican Wendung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요, 우리에게 이 Copernican Wendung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자, 예수를 믿어도 십 년, 이십 년 평생을 믿어도 미성숙한 신앙, 미성숙한 인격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게 뭔가? 마치 태양과 달과 별이 지구를 중심으로 돈다고 고집하는 것처럼 나 중심의 세계, 그런 세계관, 나 중심의 판단을 벗어나지 못하면 그게 바로 미성숙한 신앙, 미성숙한 인격이더라는 거예요. 어, 한때 이제 그런, 요즘은 전혀 통하지 않는 유머입니다만 그런 농이 유행을 했습니다. 아, 퀴즈입니다. 퀴즈. 자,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 세상에서 가장 잘생긴 사람을 한자로 줄이면 뭘까요? 한자로? 나. 네, 성가대에서 지금 <laughs> 답이 나왔습니다. 자, 그 말을 다시 두 자로 좀 줄이면 어떻게 되죠? 또 나. 이렇게 됩니다. 세 자로 줄이면요, 역시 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 네 자로 줄이면요, 그래도 나. 이렇게 됩니다. 자, 다섯 자로 줄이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봐도 나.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이제 세상의 세태를 반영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를 긍정하고 자기를 전적으로 수용하는 것 굉장히 건강하고 행복한 삶의 비결이에요. 그러나 지독한 에고, 지독한 자중심적인 마음과 태도를 성경에선 죄라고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나 중심적인 마음과 태도가 굳어지면요, 나중에는 하나님조차도 나를 위해 존재해야 된다고 고집을 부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험하는, 당하는 일들에 더 깊은 의미를 생각하지 못하고 내가 원하는 게 이루어지면요, 얼마나 교만해지는지 몰라요. 또 때로는 내가 기대하고 소망한 것이 이루어지지 못하면 그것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 왜 이렇게 나를 대접하시느냐, 이런 사이클로 계속적으로 신앙생활하는 그런 삶을 산다는 것이죠. 그래서 보시면 이제 애굽을 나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들어갑니다. 근데 그 모습이 어떻습니까? 출애굽기 십오 장에 보니 그들이 도저히 자기들의 능력으로 건널 수 없는 홍해를 전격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건넜어요. 얼마나 감격스럽던지 손에 그들이 정말 소고를 덕 잡고 그렇게 춤을 추면서 하나님께서 말과 그게 탄 자를 다 바다에 던졌다고 춤을 추면서 찬양을 합니다. 그러나 몇 날이 못 되어서, 정말 몇 날이 못 돼서 인생의 곤란한 문제를 만나자 그렇게 감격하고 그렇게 찬송하고 그렇게 춤을 추는 사람들이 돌변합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 인도하매, 분명히 모세가 그들 인도했대요. 그러면 당연히 그들이 기대하는 것은 비단길, 꽃길이 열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나 말씀은 이렇게 기록됩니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광야를 만났다 그렇게 갑니다. 그리고 사흘길을 걸었으나 사흘을 걸어갔습니다. 근데 문제는 물을 얻지 못하고 가장 필요한 물을 얻지 못했대요. 또 그렇게 우여곡절을 거쳐서 또 그들이 갔는데 그들이 당도한 곳이 마라라는 곳에 당도를 합니다. 그런데 더 큰 심각한 문제가 닥칩니다. 십오 장 이십삼 절 말씀 보시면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마라의 이름의 뜻은 쓰다, 고통스럽다, 괴롭다 이런 뜻이에요. 이번에는 구하기는 구했으나 기대하는 것과 전혀 다른 어려움이 왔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이 사건이 멀리 있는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가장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가 언제든지 하는 거예요. 사실은 내가 내 기대와 소망이 무너질 때 그때, 그때 우리는 가장 인생의 쓴 것을 경험하고 가장 고통스럽고 아프잖아요. 내가 아예 기대와 소망이 없었더라면 그런 것들을 생각도 하지 않는데 내가 큰 기대와 소망했는데 그게 무너지면 그것 때문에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백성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우리들의 모습 속에서도 언뜻 언뜻 그런 것들이 보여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구원받은 백성들에게는 그 상태, 그 수준에 머무르기를 원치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반응, 리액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응답, response를 하며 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즉 현실에 우리가 닥친 일들을 일차원적으로 표면적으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하나의 의미를 깊이 생각하고 가치를 생각하는 자가 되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응답했던, response를 했던 대표적인 사람이 누굴까요, 여러분? 요셉입니다. 요셉. 구약 창세기 사십오 장에 보면요, 정말 희한한 장면이 하나 나옵니다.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이 그의 형들을 만나는 장면이에요. 그냥 우리가 당연하다고 여길 수 있지만 그런 장면이 아닙니다. 아시다시피 열일곱 살의, 열일곱 살의 홍안의 미소년을 형들이 팔았어요. 원래 그냥 판 것이 아니고 죽이려고 하다가 그냥 팔았어요. 그래서 온갖 우여곡절을 거쳐서 결국 고생고생을 해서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서 고대 근동 지역에 큰 기근이 나서 이제 형들이 애굽의 곡식을, 양식을 구하러 왔습니다. 그때의 형들을 대면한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 형들이 양식을 구하러 왔다가 애굽의 총리 앞에 그들이 보복을 하고 무릎을 꿇었는데 얼굴을 쳐다보니까 바로 동생 요셉이에요. 자기들이 노예로 팔아먹었던, 아니 죽이려고 했던 동생이죠.
얼마나 두려울까요? 사시나무 떨듯이 떨었을 것 같아요. 정말 꼼짝없이 죽어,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근데 요셉이 이런 귀한 말을 합니다. 너무 귀한 말을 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냈나이다. 나는 팔려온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일을 하기 위해서 보냄을 받은 그러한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다는 거예요. 단순히 반응하면서 리액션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응답하며 오늘 하나님 앞에서 response가 뭔지를 생각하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현상으로만 내 인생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구속사적으로 내 한 발걸음 발걸음을 돌아보고 이해를 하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 이루어질 때 그것만 은혜라, 그것만 복받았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저 유명한 사도 바울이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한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어떻게 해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느니라 선언한 것처럼 신자의 인생의 하나하나의 개별적인 전체적인 것들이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을 이루는 그 방도며 길이며 모든 진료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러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요셉의 삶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엄밀하게 말씀드리면 형들은 분명히 팔아먹었고요, 요셉은 팔려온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절대로 이 요셉은 팔려온 자의 의식을 가지지 않습니다. 보냄을 받은 자의 의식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팔려온 집인 그 보디발의 집에서도 종이 아니라 마치 주인처럼 창조주로 적극적으로 살았습니다. 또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피해서 좀 거룩하게 정결하게 살려고 했더니 모함을 당해서 감옥에 갇힙니다. 그런데 그 감옥에서도 죄수로 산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그 안의 사람들을 돕는 자로 살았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묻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느냐? 우리의 가정, 우리의 직장, 우리가 경영하는 일들 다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지금 어떤 형편과 처지에 놓여 있느냐 하는 거예요. 물론 우리 가운데는 어떤 분들은 대체적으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며 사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그렇다면 하나님 찬양하세요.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왜냐하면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실 자도 여호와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조금만 여러분 주위를 돌아보시면 나 정도의 지식과 식견과 경험과 능력을 가지고도 이루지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 전체가 하나님의 은혜인 겁니다. 만약 여러분 이루시며 사신다면 더 많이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더 많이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자, 그러나 우리 가운데는 분명히 내가 원함도 뜻함도 아닌데 그런 상황 가운데 떨어져 계신 분이 계실 것입니다. 그러면 묻습니다. 나는 지금 팔려온 자로 사는 것입니까? 아니면 적극적으로 보냄을 받은 자로 살고 있는 것입니까? 그저 할 수 없어서 이렇게 저렇게 살아가는 것입니까? 팔자 운명이 기구해서 이렇게 살아가는 것입니까? 아니면 이렇게 살다가 다 죽는 것이 인생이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것입니까? 결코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물론 쉽지 아니하지만 나는 이곳에 이 일을 위하여 하나님께 보냄을 받았다고 하는 그 생각을 하는 순간 그 사람은 사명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당할 수밖에 없는 그 운명과 숙명조차도 그런 판단을 하는 순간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 속에서 모든 일들이 믿음의 사건으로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이 말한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요셉은 창세기 사십오 장 칠 절과 팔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자기가 보냄을 받았다고 얘기합니다. 그런즉 나를 이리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얘기합니다. 당신들의 손에 의해서 팔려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커다란 그 경륜과 뜻하심 가운데 생명 구원하기 위해서 나를 이곳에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보내었다는 그 의미와 가치를 지금 해석하고 그것을 깨닫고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예배 가운데 있는 저와 여러분도 이 요셉처럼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그 보내심의 의미와 가치를 깨닫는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에 나오는 야곱도 바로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묵상을 쭉 하고 있는데 드디어 이 야곱에게 코페르니칸 벤둥이 일어난 거예요. 무슨 얘기냐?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야곱이 사실은 자기 인생의 여정 가운데서 얍복강에서 하나님과 씨름합니다. 그래서 나에게 가장 컴플렉스, 내가 나 스스로 풀 수 없는 그 컴플렉스였던 형의 문제를 전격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다 풀었습니다. 그러면 자기 입술로 고백했으니 베델로 올라가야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세겜에 머물렀어요. 세겜은 정말 살기가 좋은 곳입니다. 물이 넉넉하고 초지가 좋아서 목축을 하면서 어떤 면에 저 푸른 초원 위에 그 집을 지어놓고 행복하게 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세겜에 머물렀던 것이죠.
자, 목적지가 바뀌었습니다. 목표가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자, 계속 말씀드리지만 교회와 신자는 자기 스스로 단독적으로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정한 그 목적과 목표가 빗나가자 문제가 생깁니다. 마치 차선을 벗어난 자동차처럼 항로를 벗어난 선박과 비행기가 때로 큰 문제를 만나는 것처럼 야곱도 자기 스스로 세겜에서 우릿간을 짓고 내가 내 인생을 경영하려고 하던 그 계획들이 산산이 조각이 나죠. 참담한 실패를 경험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아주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이때에 그의 삶에 코페르니칸 변동이 일어난 거예요. 세겜에서 내 능력으로 내가 우릿간을 짓고 내 인생을 단독적으로 살 때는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멀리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일 때문에 그는 다시 한번 눈물꽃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내게 한 십여 년 정도 듣지 못했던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보니까요, 고난 가운데 그 고난이 이유가 되어서 계속 불평과 원망을 묵상하고 그것만 듣는 분들이 계세요. 자기가 자기를 정죄하는 죄책감에 빠져나오지 못하고요. 때로는 또 비난하기도 하고 때로는 다른 사람 탓만 하다가 인생을 허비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어떤 분들은요, 정말 귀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 내게 다가온 그 고통과 당혹스러움 속에서 오히려 그 눈물꽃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분이 계시더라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믿음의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만나고 오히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다시 눈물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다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야곱이 무엇이라고 합니까? 그의 응답이 무엇입니까? 자, 이 절과 삼 절 한번 눈으로 따라와 보시기 바랍니다. 야곱이 이에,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난 것을 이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것을 이에, 그렇게 설명합니다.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꿔 입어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당한 일들을 그저 팔자와 운명이 안 좋아서 일어난 일이라고 그렇게 치부하지 않았어요. 이런 모든 일들은 저렇게 철따구기나 없는 아이들 때문에 실수가 있어서 그들이 실수해서 일어난 일이라 하지 않아요. 이제는 비록 절망스럽고 처절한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이해합니다. 분명한 것은 내가 당한 일이에요. 분명히 당한 일이지만 이 당한 일들을 당한 일으로 보지 않고 response, 응답하면서 내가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를 고민하는 거예요. 그야말로 코페르니칸 변동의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럼 야곱에게 어떤 변화가 있는 것입니까? 오늘 정리를 하자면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변한 거예요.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완전히 변화가 된 것입니다. 그것이 확정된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까지 야곱의 그 발걸음을 한번 잘 살펴보세요. 어떤 일이든지 전부 다 나 중심이에요. 내 편에서 이해하고, 내 편에서 판단하고, 내 편에서 모든 것들을 선택하고 행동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시겠다고 하신 장자권조차도 내가 내 편에서 계략을 가지고 그걸 쟁취하려고 했죠. 그래서 문제가 생겼잖아요. 또 그것 때문에 외숙부 라반의 집에 갔는데 자기가 지금까지 속이는 자로 살았더니 이번에는 열 번을 외숙부에 속는 자가 되었어요. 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큰 은총을 주셔서 가정도 꾸리고 큰 가산을 이루어서 이제 돌아옵니다. 그런데 돌아오는 길에 남겨진 하나의 문제, 형과의 문제였죠. 그것도 하나님이 얼마나 은혜를 주셨던지, 예? 오히려 고민이, 그의 걱정이, 염려가 찬송의 이유와 감사의 이유로 다 바뀌었어요. 그런데도 여전히 베델로 올라가지 않거든요. 왜? 내 편에서 이해하고 내 편에서 생각하는 것이 다르니까. 그러면서도 여전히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세겜 땅에서 그의 조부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제단을 쌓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엘 엘로헤 이스라엘, 이스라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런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곳에 가지 않으면서 순종하지 않으면서 나 이 정도 믿음의 사람입니다 자위하며 그렇게 사는 모습이 바로 야곱의 모습인 것이죠. 그렇게 보자면 야곱은 언제나 나 중심이었어요. 나 중심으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하고 행동했습니다. 심지어는 큰 은혜를 주셨는데 그 은혜조차도 나의 유익과 만족이라는 차원에서 곡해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야 코페르니칸 변동이 일어난 거예요. 이제 이 길고 긴 여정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원함을 알게 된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뜻함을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깨끗하게 아버지 하나님의 그 원함과 뜻함을 받아들이고, 그래서 그전까지는 내 뜻을 내세웠던 그 인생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내 뜻이 된 것이고 아버지 하나님의 원함이 내 원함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야 전격적으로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선포하고 있는 것이 야곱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계속 지금 우리가 어떻게 시작할 것인가 시리즈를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대하고 있는데요. 깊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정말 깊이 생각하셔야 돼요. 가정입니다만 이 야곱이 과거에 조금만 더 믿음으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판단하고 믿음으로 결정했다고 하면요, 이런 큰 아픔은 생기지 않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이제 가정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잘 보세요. 우리 공동체도 우리 자신도 그때 그때 정말 조금만 더 믿음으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판단하고 믿음으로 결정하고 믿음으로 행동했더라면 생기지 않았을 문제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여전히 고민이 깊은 것이고 아픈 것 아닙니까, 여러분? 근데 중요한 것은, 분명한 것은 이제는 우리가 새로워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결단코 고통과 아픔과 상실의 자리인 세겜을 뒤로하고 약속의 자리인 그 베델로 올라간 이 야곱처럼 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현재 우리의 영적인 현실, 나의 영적인 현실은 어떠하냐는 거예요. 여전히 그 많은 우리가 인생의 지난 한 고단한 길을 거쳐왔으면서도 여전히 내 뜻과 내 원함을 이루어야 된다는 그 고집을 하고 있다면 우리는 야곱의 자리에 아직 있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를 이긴 자인 이스라엘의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야곱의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우리 자신은 야곱의 자리에 있는 것입니까? 이스라엘의 자리에 있는 것입니까? 우리는 또한 우리의 영적인 현실과 나의 현실을 돌아봐야 됩니다. 여러분, 나는 지금 세겜에 있는 것입니까? 베델로 올라가고 있는 것입니까? 여전히 그 많은 세월을 우리가 인생을 살아왔으면서 여전히 내가 내 능력으로 우리간을 짓고 내 인생을 경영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지, 아니면 베델 하나님의 집을 완성하는 자리로 거기에서 인생을 살고 있느냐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어떠냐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지금 열심히 하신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실하게 우리가 하는 것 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나 과연 그것이 무엇이냐 하는 거예요. 열심보다 성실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방향입니다. 방향. 방향이에요, 여러분.
어떤 것을 목적으로 어떤 의도로 하느냐 하는 것이에요. 그걸 지금 우리 하나님이 우리 공동체에 여러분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나는 어느 자리에 있는 것입니까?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Copernican Wendung. 저는 이 대전환의 역사가 구십 주년을 맞은 우리 마포교회와 또 오랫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오신 여러분의 인생의 발걸음에 일어나길 원합니다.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우리의 그 중심이 바뀌어지고 상황과 현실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게 주신 말씀을 따르는 신앙으로 변화되어서 이 Copernican Wendung이 이루어져서 언젠간 우리의 삶을 돌아봤을 때 그때 그날에 내가 주님 앞에 내가 이렇게 결단했더니 내가 하나님 앞에 반응하는 리액션하는 것이 아니라 응답함으로 하나님이 내 삶에 이런 은혜를 주셨더라, 내게 이런 복을 주셨더라 하는 것을 간증하고 증거로 나타낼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세월 동안